네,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편입을 준비하는 준비생인데요. 먼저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십육 학년도 연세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에 편입한 한민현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렇게 합격하고 준비하는, 어, 편입생들을 도와줄 수 있게 돼서 정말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먼저 그 편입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좀 듣고 싶은데요.
아, 네, 저는 원래 재수까지 했어서 대학에 정말 미련이 많았었는데 재수할 때 오히려 성적이 더 떨어져서 그 입시에 대해서 정말 패배감을 많이 안고 낙담하면서 많이 살았었는데 이제 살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해오면서 아, 이제 나도 뭔가 더 도전을 해봐야겠다라는 결심을 갖고 편입에 한 번 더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연세대 학교랑 준비하셨으면은 영어랑 수학도 하시면서 전공도 같이 하셨을 것 같은데 좀 시간을 어떻게 나눠서 쓰셨는지.
반년 정도는 영어만 했기 때문에 영어 점수를 칠월 달에 보니까 나름 상위권에 안정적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영어는 학원에서 하는 거 숙제만 하고 이제 나머지는 연대 수학, 물리, 화학에 집중하면서 남은 반년은 그렇게 투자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이공계열이 아니어서 수학이 이제 되게 오랜만에 하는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수학을 하는, 해서 이공계로 가는 게 맞는 건지.
어떻게 보면 이과가 더 쉽다고 하니까 수학만 하면은 경쟁률도 더 적고 교과서를 꼼꼼히 읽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문제를 풀, 푼다기보다 증명 과정이라든지 이런 거를 일일이 막 꼼꼼하게 보진 않더라도 이렇게 한 번씩 읽어보는 거는 정말 그 도움이 많이 됩니다. 특히 연세대를 준비하신다면 연세대는 서술형이기 때문에 수리 논술이라는 게 수학적 이제 문제 푸는 서술 과정에 논리가 있냐 없냐를 되게 많이 따져요. 답만 맞춰서는 절대로 연세대학 합격, 합격을 못해요. 김영 편입에서 연세대를 전문으로 이제 하는 강의가 있거든요. 그거를 들으신다면은 이제 서술하는 거를 되게 꼼꼼히 잘 알려주셔서 거기 이제 포인트를 되게 잘 짚어주시거든요. 그거를 들으시면은 정말 많이 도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학원을 통해서 제가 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걸 얻어갈 수 있는 방법이나 비법 같은 게 있나요?
일단 학원을 다니게 된 저도 큰 이유가 학원은 담임 선생님들이 종합반에서는 그 일 대일로 면담도 해주시고 개인 관리도 해주시고 또 특히 단어 외우는 것 같은 경우는 저는 혼자서는 그렇게 계획을 잡아서 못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학원에서는 데일리 테스트라고 해서 아침에 이제 단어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저는 학원에 한 시간, 두 시간 일찍 와서 단어 외우기도 하고 또 그게 정말 영어 그 단어 외우는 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매주 위클리 테스트나 또 이제 한 달에 또 월별 모의고사가 있어서 바로바로 어 제 점수를 확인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또 얻는 피드백이 있고 시험을 잘 보는 시간 관리라든지 시험을 잘 보는 그 자기만의 방법이 있거든요. 그거를 계속 계속 시험을, 시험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거를 아마 훈련을 하려면은 학원보다는 네, 더 좋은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어, 연세대 합격하는데 가장 큰 어떤 결정적인 영향을 준 게 혹시 있나요?
어, 저는 공부하면서 항상 제 자신을 많이 돌아봤거든요. 공부할 때 보면 남들 보면은 아, 대충 보면 아, 저 사람은 정말 열심히 한다. 저 사람은 어디 한, 한 군데라도 합격하겠구나 라는 게 솔직히 보이잖아요. 저도 그래서 항상 공부하면서 아, 내가 그런 모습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 제 자신을 많이 돌아봤어요. 어떤 날은 저도 이제 막 게임에, 게임하다가 또 시간 가기도 하고 또 그런 날에는 또 낙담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아, 내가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나를 방해하는 것들에서 벗어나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어떻게 만들까라고 계속 고민을 했어요. 막 어떤 날에는 아, 이래서 합격할까 막 이런 생각 들지만 끝까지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조금 더 그 다음 날은 좀 더 열심히 공부하려고 노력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졌기 때문에 그게 합격하는데 아무래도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 합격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네, 이렇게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연도 준비하신 만큼 끝까지 후회 없이 열심히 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편입 준비생 여러분, 지겨운 공부하시느라 많이 힘드시고 지치실 텐데 그래도 끝까지 자신을 믿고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것입니다. 네, 편입 준비생들 화이팅! 체인지를 위한 챌린지 김영편입 화이팅!